자, 이번엔 스텝 모터를 같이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 이제 필요한 거는 ESP32, 그 다음에 요것이 이렇게 저전력 스텝 모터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 연결 케이블, 요거는 MF 케이블인데 이쪽에 꽂고 그 다음에 스텝 모터에다 연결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한번 열어보죠. 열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전선이 있고요. 그다음에 몇 가지 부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품은 그냥 필요에 따라서 여기다가 뭐 이런 걸 꽂을 수도 있겠고, 아니면 뭐 이런 걸 꽂아서 적절하게 쓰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또 나사가 있어서 필요한 만큼 고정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보게 되면 모델이 뭔가 보면 여기 자세히 보면은 SG90이라고 써 있죠. SG90. 그러면 검색을 해봅시다. 검색할 때 SG90 아두이노 라고 검색하면은 여기 보면 뭐 서보 모터 뭐 이런 게 나오죠. 자, SG90 아두이노 이렇게 검색하면은 대부분 우노보드 여기 똑같은 게 나왔네요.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설명들이 있어요. 여기 보신 것처럼 원리가 있는데 뭐 결론적으로 각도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겠네요. 0도부터 180도까지. 그래서 이건 찬찬히 읽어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코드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이제 그라운드, 5V, 그다음에 디지털. 근데 요 색깔이 중요하겠죠. 그라운드가 갈색, 그다음에 플러스는 붉은색, 신호선은 황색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금 요 경우에는 아두이노 우노를 쓴 거니까 이렇게 돌아가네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로봇이 움직이기도 하죠. 이런 거 만들 때 쓰는 거죠. 근데 이 경우에는 이제 아두이노 우노를 사용한 거죠. 근데 우리는 ESP32를 갖고 있으니까 검색을 여기다가 SG90 아두이노 ESP32 라고 검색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뭐 유튜브도 있고 되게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 게시물을 보게 되면은 어디 봅시다. 네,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랑 하려면은 여기에 이 전선을 위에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네요.
네, 연결을 했습니다. 제가 이 전선을 따로 준비한 이유는 여기 이제 그라운드 데이터 이게 그냥 맞지가 않아요. 세 개가 한꺼번에 들어가긴 하는데 이 위치가 맞질 않죠. 그래서 이제 간접적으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먼저 지금 이 특정 케이스에는 서보 핀을 1번에 꽂았네요. 1번. 자, 그럼 1번으로 해서 먼저 데이터 핀은 1번. 1번이 어디 있어? 아, 얘는 좀 다르니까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ESP32. 지금 이 경우에는 몇 번으로 했나요? 이 녀석은 데이터가 이 몇 번이야? 17번에 했네요. 17번. 자, 17번을 찾아보겠습니다. 노란 거를 데이터 선으로 하죠. 17번. 자, 17번 요게 데이터 선이고요. 그 다음에 까만 거가 그라운드, 그 다음에 전압은 플러스 이렇게 꽂고, 요거는 그라운드, 요거는 그라운드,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5V, 5V나 VIN이라 써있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 빨간 거는 5V, 그 다음에 그라운드에 해당하는 것은 그라운드, 그 다음에 데이터선은 17번에 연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PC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여기다가 먼저 확실하게 하려면 장치 관리자를 열어요. 장치 관리자의 포트 지금 27, 28은 원래 있었어요. 그럼 여기다 연결을 합니다. 27, 28 연결을 하게 되면은 인식했고요. 27, 28, 25번. 아, 얘는 이제 25번입니다. 그럼 이제 아두이노를 띄우고요.
자, 아두이노를 띄웠습니다. 여기다가 보드는 ESP32 dev module이고요. 포트는 아까 여기 나온 25번이었어요. 포트는 25번. 네, 설정이 잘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설명서를 좀 봐야 되겠죠. 뭘 해야 돼? 뭔가 설치해야 될 거예요. 자, 보게 되면은 ESP32 servo라고 하는 게 있어요. 라이브러리 명이 ESP32 servo. 그럼 라이브러리 설치는 여기서 보게 되면은 스케치 밑에 있습니다. 스케치 밑에 include library 밑에 보면 manage library 메뉴가 있어요. 지금 화면에 잘렸네. 스케치 밑에 manage library. 그러면 이제 이렇게 라이브러리 매니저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서 servo 아까 뭘 찾으라 그랬지? ESP32 servo라고 돼 있죠? 그러면은 servo 뭐 되게 많네요. ESP32 servo, 아, 여기 있네요. ESP32 by 이게 여러 개 버전이 있죠. 그러면 여기서는 ESP32 by Kevin, 예, 요놈이네요. 요거를 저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Installed 됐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뭔가를 설치하게 되면은 반드시 example이 같이 와요. 그래서 여기서 파일 잘 찾아봅니다. 이 파일 example 밑에 보게 되면은 위에 거는 generic 버전이고 dev module 요것도 표준이고 밑에 가면은 여기서 custom library, 그러니까 아마 ESP32 servo라고 어디 있다, ESP32 servo 여기 있죠. 여기 요놈입니다. 그럼 여기서 뭐 적당히 찾아야 되는데 sweep이라는 example 한번 찾아볼게요. 네. 그러면 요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항상 이거 보게 되면 우리가 이걸 다 이해할 필요는 없고 핀을 맞추죠. 항상 servo, my servo. 그러니까 항상 여기다 뭔가 include를 해요. 클래스를 include를 하고 이런 식으로 그 object를 만드는 부분이 대부분 있습니다. 그 패턴이죠. 포지션, 요거는 포지션은 0. 아까 보니까 0에서 180도라 그랬잖아요. 근데 servo pin은 뭐 여기는 이제 만약에 이거면은 이거, 이거면 이거 라는 얘기인데 아까 우리는 몇 번으로 했더라? 저 아까 연결한 거가 17번이었어요. 17번인데 지금 우리는 요것도 아니고요. ESP32 S2도 아니고 이것 S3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결국 이게 해당될 겁니다. 여기다 이렇게 요것이 우리 해당인데 여러분이 확실하게 하려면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일부러 에러를 유발하는, 여기다 아무거나 치면 이제 에러가 날 거예요. 그럼 만약에 요 놈이 해당이라면은 되는 거가, 만약에 의도와 다르게 이쪽으로 가게 되면 에러가 발생하겠죠. 아무튼 7번인가 보고, 그 다음에 setup 1회 시작되는 거, 여기다가 출력을 보려면 serial begin 115200 5200 한 다음에 지금 여기 servo pin이라는 요 이름에다가 17을 assign했잖아요. 진짜 17이 했는지는 여기다 프린트 해보면 되죠. serial print 그래서 servo pin 이렇게 하게 되면은 17이 프린트가 돼야 되겠죠. 그 다음 됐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보면은 포지션이라는 게 0부터 180까지 요거는 일씩 증가시켜서 뭔가 15초 delay를 가지고 뭐 쭉 늘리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0부터 180도까지 하면 쭉 가라는 것 같아요. 15초 밀리, 15mm 간격으로. 그리고 나서 다시 180에서 0까지 또 마이너스 1씩 해서 쭉 들어온 것 같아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한번 컴파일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컴파일 시작합니다. 잘 되기를 바라면서요. 네. 이 컴파일 끝나고 나중에 그 업로드 할 당시에 요거를 여기 boot라고 하는 거 눌러줘야 되죠. 보통은 직전에 누르고 있다가 뛰거나 아니면 일단 connecting이 시작됐으면은 뭐 한 1초 간격으로 눌렀다 띄었다 눌렀다 띄었다 하면은 작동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compiling library. 네, 뭐 좀 에러 없고요. Linking everything together. 이제부터 누르고 있다가 네, connecting 띄워주면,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계속 예, 그러니까 서 있으면은 성공한 거라고 보시겠죠. 자, 성공했어. 뭔가 돌아갔죠? 오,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오, 왔다 갔다 합니다. 뭔가 작동하네요. 그러면 요 모니터를 보고 한번 리셋 눌러봅시다. 리셋 눌렀어요. 그러면 여기, 아, 요거 17 나오죠? 아까 우리가 프린트한 거. 잘 작동하네요. 자, 일단 이것으로서 그 작동하는 기본 부분은 처리가 되었습니다.